와, 소리가 많이 난다.
이걸 말고는
에이. 그렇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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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우리 내일 또 갈까?
맛있어요. 그래?
들어갈까?
또 가자. 테리랑 또 놀러 가자고 할까?
뭐 먹는 수영장이야?
응?
아니야?
우리 거기 가서 고기 먹으면서 수영했잖아. 아유, 새콤해. <laughs> 블루베리 새콤해.
너무 멋지고.
깔무지개.
글램도 아니에요.
와.
네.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Wednesday, Thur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aturday, Sunday,
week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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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weekend.
오.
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와.
와, 선생님 너무 재밌어요.
Weekend.
Weekend 맞았어요. 그 weekend 어떻게 알았어, 너?
Weekend인지 어떻게 알았어? 강호죠. 왜 이렇게 빨리 깼어? 응?
전아, 우주 머리가 왜 저래?
잘 자서 그래.
잘 자서? 머리 쓰다듬어 줘라, 좀.
응.
쓱싹쓱싹 해보세요. 쓱싹쓱싹. 청소.
쓱싹 텅, 텅, 텅.
쓱싹쓱싹.
이거 다 했어? 사랑해. 너무 멋지다, 정원아. 알록달록 안경.
우주야. 느용.
네, 왜랑?
다시 느용. 아빠 봐봐. 메롱. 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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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네.
느용.
안 돼.
병원, 여기 병원 맞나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어디 앉으면 되나요?
여기 앉으면 돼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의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나는 의사 선생님이야.
제가요. 의사 선생님, 근데요. 자, 4개 나오면 땡이에요. 오! 맞았어요. 이번에는 3개 나오면 땡입니다.
네.
와, 진짜 빠르다.
박수! 짝짝짝!
보여줘야 돼. 자, 박수, 그렇지.
짝짝짝! 아이고, 잘하네. 응.
여기가 박수 아니고 이렇게가 맞.
맞아.
그러게, 손을 쫙 펴고 해야 되는데.
형아처럼 해봐. 다시 시작. 아이고, 잘하네. <laughs> 예. 이렇게. 우유. 맛있다. 아, 그랬어. 앉아서 먹으니까 좋았어. 장난 그러나. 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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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주. 도리도리 해서 도리도리. 우주야, 형아 해봐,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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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형아.
머리가.
어디서 왕 개구리 산구닥에서 왔지. 개구리 산구닥에서 왔지.
응? 어? 오, 잘하는데. 허허. 입에 넣지 말자.
네.
그래. 뭔데?
문에도 다 묻었네.
어떻게 혼자 이러셨어요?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보자. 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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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한다. 앞으로, 앞으로. 또 앞으로, 더 앞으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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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앞으로 오세요. 많이 졸려요? 많이 졸려요?
강우주, 도리도리 해보세요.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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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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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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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한 번 더? 조금 더 가까이 와봐. 봐봐. 얘 도망가면 돼. 여기 딱 있다가 일로 와봐. 조금 더 손 흔들어봐. 가까이. 자, 아빠 손 잡고 있다가. 아빠가 흔들기 시작하면 도망가야 돼. 알겠지? 준비, 도망가!